하루 십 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모두의 계좌 수익을 위해 매일 소리치는 남자 주식헌터입니다. 빠른 정보가 돈이 되는 시장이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매일매일 누구보다 빠르게 무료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최근 급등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원전주죠. 우진이란 종목의 뒤를 이어서 강한 시세가 기대되는 후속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우진이 지난 금요일 종가 대비해서 최고가 기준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우진이 왜 단기간 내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를 연출했는지, 그리고 오늘 급락장에서도 오 퍼센트대 강한 시세를 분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진은 엔비디아라든지 글로벌 빅테크, 에이아이 점유율 확대를 위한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로 원전 필요성이 재부각되면서 관련주로 관심도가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확산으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들도 전력 수급이 중요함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력망 부족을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존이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대기업들이 소형 모듈 원자료, 즉 에스엠알 전력 구매 계약이나 투자를 지속하고 있는 것들만 봐도 어, 이 빅테크들이 얼마나 원전에 대해서 중요성을 느끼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재생에너지로는 전력 공급의 한계가 있죠. 날씨에 대한 영향들도 많이 받는 에너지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십사 시간 안정적이고 탄소 없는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원전은 그 필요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앞으로도 시장의 관심과 그리고 시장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섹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주요국 원전 확대 기조는 계속적으로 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 국내 원전주 모두 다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 원전 네 배 건설을 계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태고, 글로벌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주요 국가들도 원전 확대 기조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지금 탈원전에 가장 앞섰던 유럽 같은 경우도 지금 원전 투자를 재가동할 정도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원전을 통해서 전기를 수급하기 위해서 상당히 큰 노력과 정책적인 변화가 생긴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한다라고 한다면, 인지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시장이 커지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원전주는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투자 관점으로 지켜봐야 되는 메인 섹터라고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자, 그리고 국내 원전주들 같은 경우는 웨스팅하우스와 협력 기대감이 있는데요. 자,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노예계약 관련된 리스크가 최근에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실제로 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설계는 가능하지만 공급망이 없어서 결국 제작이라든지 시공이라든지 부품 수급 같은 경우는 한국 기업의 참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 이번 주 미국 공급망 정보 분석 업체죠. 엑시거의 씨이오가 원자력 발전소에는 미국에서 생산하지 않는 다양한 특수 제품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자로 압력 용기라든지 증기 발생기를 사례로 언급했을 정도로 국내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의지를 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줬습니다. 따라서 국내의 주기기라든지 기자재를 제작하고 있는 기업들이라든지 원전 시공을 맡을 한국 기업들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당분간 원전주에 대한 시장 기대감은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요. 특히 우진 같은 경우 원자력 발전용 계측기 사업 국내 선도 기업이자 급등 전 횡보를 하면서 시세 분출을 준비하고 있는 기술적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시세가 분출되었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지금 우진의 시세 분출 전 상황과 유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을 빠르게 선점한다면 우진과 같은 급등을 경험할 수 있을 텐데요. 우진과 유사한 흐름이 예상되는 종목을 공개하기 전 여전히 우상향 추세가 끝나지 않은 우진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무료로 대응 전략을 전달해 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구월 급등주 우진의 뒤를 이어 급등이 기대되는 후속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 포인트를 꼼꼼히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지투파워라는 기업인데요. 자, 지투파워는 전기 분배라든지 전기 제어에 반드시 필요한 배전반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관급 시장에서 어, 기본적으로 배전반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한 게 바로 이 지투파워라는 기업이고요. 배전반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시장에서도 이 위, 태양광 시장에서도 작년 기준 오 위를 기록을 했고, 태양광 같은 경우는 올해 삼 위권까지 등급이 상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에너지 인프라 분야에서 확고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지금 우리가 화면에서 홈페이지로 보고 있는 지투파워라는 기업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특히나 핵심 포인트, 즉 우리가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다섯 가지 주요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전 시장 수주 기대감입니다. 자, 원전 부분에서는 지투파워가 Q클래스 인증이라고 해서 원자력 최고 안전 등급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한수원과 컨소시엄의 참여를 통해서 체코라든지 루마니아 해외 원전 입찰이 본격화되고 있고, 국내 신규 원전 입찰에도 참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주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원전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대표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투파워의 투자 포인트 두 번째는요. 홈페이지 이 분기 말 태양광 부문 수주잔고가 사백십오억 원 규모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십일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반기부터 건물 일체형 태양광 영업이 본격화가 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데 이에 따른 태양광 사업부도 실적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말씀드린 건물 일체형 태양광은 기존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광 패널이 건물 위 지붕에 올라가는 구조가 일반적이었다면 건물 일체형 태양광은 태양광 패널을 외벽이라든지 지붕재라든지 유리창 등의 건물의 외장재처럼 사용을 해서 외장재 역할과 전력 생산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나 관급 프로젝트 확대를 통해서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되는 게 바로 이 지투파워의 태양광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최근, 어, 에이아이 시장 확대에 따라서 이런 원전 수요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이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수요도 급격하게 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 지투파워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이에스에스 관련된 감시 진단 서비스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정부의 사십사조 원 규모의 이에스에스 투자 계획에 힘입어서 시장 확대가 국내에서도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지투파워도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지투파워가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 차세대 액침냉각 이에스에스 양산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이에스에스 중앙계약 시장 입찰 참여 준비 중입니다. 수주 기대감이 더욱더 하반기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단기가 아닌 지투파워의 중장기적인 실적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이 네 번째 투자 포인트인데요. 자, 이 분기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증가한 백사십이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이백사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작년 대비 실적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도 레벨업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 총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두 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신한울 원전 수주를 했기 때문에 이 분기 말 수주 잔고는 천이백구십육억 원 정도가 됩니다. 그 말은 내년 매출과 이익 모두 다 큰 폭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실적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내년까지 중장기 실적까지도 큰 폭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실적 성장주라는 투자 포인트가 지투파워의 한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투자 포인트는요, 기술적 반등 초입 구간이라는 부분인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우측으로 횡보를 하는 모습들을 보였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 하단에 백이십일 선이 그리고 이백일 선 장기 평선이 지지를 해주면서 주가 하락에 대해서 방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횡보를 하면서 지금 반등을 하기 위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일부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본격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빠른 매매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투파워의 현주가 상단 저항선과 하단 지지선 가능성이 있는 기술적 구간을 고려하면요, 목표가를 약 만 천 원 정도로 어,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한 팔천이백 원 정도 선으로 어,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잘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짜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지투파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투파워의 투자 포인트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추천드린 지투파워는 매수도 중요하지만 시장 변화에 따라서 적절하게 분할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 또는 익절과 같은 추가적인 기술적 대응 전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향후 자세한 대응 전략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추천드린 지투파워에 대한 세부 전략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우리 모두의 계좌 수익을 위해 매일 소리치는 남자 주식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